안녕하세요. 인생 청소기가 출시되었습니다. 이름하여 알러지 잡는 앨로케어클리너 알에스 쓰리. 이 제품은 침구 청소기인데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하루에 여덟 시간, 인생의 삼십 분을 보내는 인생의 자리를 깨끗하게 지켜주는 인생 청소기. 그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이거는 전면부고요. 바닥을, 침구 바닥을 청소하는 이 청소기는 거의 밑에 이제 기능이 여기 다 밑에 들어있는데요. 한번 여기 하나하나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를, 여기 하나가 있는데 요거 지금 여기에 탈착 부분을 이렇게 밖으로 밀어내면 요 부분이 떨어져요. 그러면 여기에 녹색깔 이렇게 브러쉬가 있는데 이 브러쉬는, 어, 진동 펀치 브러쉬예요. 요 부분이 이렇게 지금 한번 해보면 오, 정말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분당 이만 팔천팔백 회, 진짜 빠르죠? 진, 이만 팔천팔백 회, 영 점 일 초 사이에 사십팔 회 침구를 팍 타격을 해서 침구 안에 있는 먼지나 그리고 머리카락 등 그런 미세 오염 물질을 다 모아서 이 안으로 다 들어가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아이들을 요렇게 보면 여기에 램프가 하나가 보이죠? 이게 전구가 아니라 유브이 램프라고 하는 건데 의료 현장에서 사용되는 이백오십삼 점 칠 나노미터 유브이씨 램프거든요. 요거, 요게 바이러스 박테리아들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비활성화시켜서 바이러스 박테리아 옴짝달싹 못하게 꼼짝마 하는 요런 아이예요. 이 유브이 램프 어디서 많이 보-, 보셨죠? 이스프링 정수기 안에 들어있잖아요. 그 램프랑 똑같은 아이가 여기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요렇게 되는데 이 유브이 램프는 항상, 어, 늘 항상 계속 작동되는 게 아니라 어, 센서가 들어있어요. 여기 센서가 작동이 돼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이걸 한번 닫아보고 이 상태에서 이걸 침구라고 하고 이 상태에서 작동을 시키면 이렇게 빛이 나오죠? 얘를 침구로 인식해서 진동 펀치는 펀치대로 먼지를 끌어당기고 이 안에 유브이 램프는 여기 바이러스 박테리아 조사를 시켜서, 어, 옴짝달싹 못하게 바이러스 박테리아를, 어, 비활성화시키는데 여기를 이렇게 해주면 불이 들어오지 않죠. 얘가 유브이 램프 전원이 센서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고 하는 기능을 하, 한다고 해요. 자, 여기, 여기는, 어, 지금 껐다 켰다 하니까 여기가 지금 후끈한데요. 여기는 칠십 도씨 열풍이 훅 나오는 구간, 구간인데 집먼지 진드기는 침구 속에 각질이랑 비듬을 먹이 삼아서 그 눅눅해지고 축축한 곳에서 잘 번식한다고 그래요.
땀과 수분으로 눅눅해진 이 베개나 스프레드, 이불을 이 칠십 도씨 열풍으로 즉각적으로 건조시켜서 집먼지 진드기 번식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그래요. 자, 이런, 어, 역할을 하는 것들 다 모여서 또한 우리 모든 이 제품들이 영국 알레르기 재단의 인증을 받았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한번 또 보시면 이쪽 보실까요? 여기 안에 또 헤파 필터가 들어있어요. 청소기기 때문에 끌어당기는 먼지들이 다시 배출이 돼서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를 한번 열어보고 여기 좀 당겨보면 짜자자잔, 여기는 에이치 십삼 헤파 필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청소를 하면서 나오는 배출되는 그 공기들 있잖아요. 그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또한 또 우리가 흡입할 수 있으니까 아, 그 공기도 또 생각하는 그런 멋진, 어, 필터가 여기 안에 내장되어 있고요. 자, 여기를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그런 다음에 여기를 다시 앞에 뒤집어서 보면 여긴 더스트 박스라고 해요. 여기에 침구를 계속 살균하고 청소하고 하는 중간에 보면, 어, 하다 보면 이제 눈으로 아, 얼만큼의 먼지가 많이 나오는지 알아볼 수 있는 그거 눈에 보이니까 더 청소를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자, 보시면 한번 요거를 다 모아졌다. 모아지면 요렇게 해서 요거를 빼지 마시고 요렇게도 빼지긴 되나 한번, 한번 빼볼게요. 요렇게 빼지긴 하나 여기에 먼지가 많이 쌓일 거잖아요. 요거를 그대로 다시 재오염이 되지 않게 이 집먼지 진드기 꼼짝 말고 흩어지면 안 되니까 요 상태로 그대로 다시 washable을 통째로 그냥 물에 헹궈서 다시 그냥 씻어서 말려서 다시 쓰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간편하죠. 너무 좋죠. 그런데다가 얘가 또 기능이 하나 또 있는 게 그 전에 제가 저는 이 레이캅 그 전 제품을 쓰고 있었거든요. 그럴 때는 이불을 이렇게 앞에 당겨서 자꾸 이렇게 한번 보면 이불을 이렇게 있으면 이불을 이렇게 하면 얘가 이불을 앞에 잡아줘야지 얘가 이렇게 됐, 됐었는데 이불 흡착 방지 기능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내가 가는 대로 얘가 흘러가는 대로 얘가 전혀 딸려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것도 너무 편리하게 돼 있고요. 또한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 선도 또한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묶어져 있고 전혀 옆에 앞뒤로 갔을 때 얘가 전혀 상관없이 움직이기 때문에 얘가 신경 쓰지 않는 구조로 돼 있어서 유선이어도 훨씬, 어, 사용하기가 편하게 돼 있다는 거. 열풍 사용으로 해서, 어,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로 인해서 시간의 제약이 되게 많아서, 아, 단시간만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되니까 비용 부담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더, 음, 유선 제품으로 만들면서 열풍으로 인해서 사용 시간의 제약이 없고, 어, 그리고 컴팩트한 이게 사이즈, 사이즈도 괜찮고 무게도 이 점 이 킬로그램밖에 안 돼서 되게 가볍거든요. 아이들도 침구 청소 각자 자기 방은 이제 할 수 있게끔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컴팩트한 사이즈와 무게로, 어, 구현된 이천이십일 년형 신제품으로 나왔다는 거. 그리고 제가, 어, 레이캅에, 음, 비교된 그 자료들은 지금 바로 올려드릴게요.
그럼 이렇게 좋은 기능으로 우리 그럼 얼만큼 이 아이가 청소를 잘할지 그럼 우리 한번 청소 한번 가보실까요? 고고고!